안녕하세요. 예술감성과 미학 최행준입니다. 오늘은 좀 어려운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요. 어, 우리가 예술철학 혹은 미학을 배우고 있는데 그 미학과 예술철학에서 가장 중대한 책 세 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또 그 세 권의 책들은 크게 보면 존재론 미학, 그리고 형식미학, 그리고 내용미학을 구성합니다. 그래서 이 어, 어떻게 보면 어, 미학과 관련된 또 예술작품 혹은 인간의 미적 판단에 관련된 대부분의 논의들은 지금 이 세 권의 책으로부터 파생된 논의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어, 흔히 아름다움 또 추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이런저런 영화들을 보고 또 이런저런 어, 뭐 예술 작품들을 감상하면서 어떤 이런저런 방식으로 자기가 비평을 한단 말이죠. 자기가 거기에 대해서 자기의 생각을 이야기해보는 기회들이 있을 텐데 어, 우리는 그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아름다움, 미, 예술, 예술 작품에 대한 이런저런 형용, 형용의 말들을 통해서 과거에 인간이 생각, 역사를 통해서 축적한 생각의 역사가 우리들의 언어 속에 내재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들, 또 미에 관련된 혹은 아름다움에 혹은 예술에 관련된 생각들은 어, 여러분들이 탄생한 이후에부터 여러분들에게 생긴 게 아니고 생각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의 역사에서 중요한 세 개의 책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에서 예술 작품에 대해서 또 아름다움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을 하는 것과 또 어, 미, 전문적인 미술 비평가들 또 기획자들 이 예술 작품에 대해서 이런저런 방식으로 말을 하는 것들이 이런 집안들, 아주 중대한 책들의 집안들 위에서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이제 오늘 시간 이후에는 예술 작품을 한 세 개 정도 어, 제시하고 그 예술 작품에 대한 나름의 비평을 이 세 개의 이론에 따라서 어, 해보는 걸 할 텐데요. 어, 일단은 이 이론들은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쉽진 않는데 저는 이게 쉽지 않다고 해서 이 이론들을 쭉 익히는데 오랜 시간을 어, 할애할 게 아니라 실제로 어떤 작품에, 작품에 대해서 이 이론을 뒤집어 씌워서 어, 어, 분석해보고 나름대로 말하려고 하는 훈련, 이것들이 오히려 더 중요하고 그런 것들을 함으로써 이 내용들도 더 잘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어, 쉽지 않은 이야기인데요. 저도 말이 빨리 나오진 않고 천천히 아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면서 여러분들도 아, 이런 게 좀 전문적인 미학적 지식들이구나, 이런 것들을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어, 존재론 미학, 형식미학, 내용미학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어, 존재론 미학은 아직은 학문으로는 정립되지 않은, 그래서 고대 그리스에서 어, 미와 관련돼서 어, 사람들이 했던 생각들을 적어놓은 책입니다. 어, 향연이라는 책인데요. 그 향연이라는 책에서는 어, 에로스라는 신을 찬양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주연을 베푸는데, 사람들이 모여서 어, 술을 마, 어, 음식과 술을 마시고 마시는데 어, 그 자리에서 오늘 이제 토론, 오늘로 말하면 어떤 토론을 하는데, 그 토론할 때 주제를 뭘로 할까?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아, 에로스라는 신은 우리 주, 삶에서 너무 중요한 신인데 사람들이 흔히 거기에 대해서 찬양하는 거나 또 나름대로 어, 어, 좀 생각을 전개하는 것, 이런 것들이 좀 어, 박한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에로스라는 신에 대해서, 우리들의 어떻게 보면 행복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는 에로스라는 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에로스의 신은 포괄적인 의미에서 사랑, 사랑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랑은 뭘 사랑할까요? 사랑의 대상은 뭘까요? 그런데 이 고대 그리스의 향연에 나온 저자들, 말하는 사람들은 어, 사랑은 항상 아름다운 것에 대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에 대한 사랑에 대해서 어, 그런 미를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어, 서로 자기의 생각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어, 저, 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읽어보시면 되게 재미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형식미학의 대표적인 어, 학자라고 할 수 있는 어, 임마누엘 칸트가 쓴 판단력 비판이에요. 지금 보고 있는 책은 어, 판단력 비판의 일부분을 번역한 책이고요. 또 전체를 번역한 책도 있습니다. 좀 이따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존재론 미학은 기본적으로 완전성, 어떤 개념, 이데아의 세계의 완전성을 강조해요. 그래서 어떤 대상이 우리에게 아름다워 보인다면, 어떤 여성이, 어떤 남성이, 어떤 꽃이 또 어, 아름다워 보인다면 그것이 그 대상의 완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인간이라는 어떤 완전성이 있겠죠. 완전성의 상이 있겠죠. 그 완전성의 상에 지금 이 인간, 개별자로서의 인간이 그렇게 부합하지 못하니까 별로 아름답지 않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 방식으로 고대 그리스인들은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칸트에 이르러서, 칸트에 이르러서 그런 완전성의 개념을 가지고 미를 설명하는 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이런 것을 칸트가 인식했어요. 그래서 아, 칸트는 굉장히 혁명적인 그런 학자인데요. 그래서 와, 미라는 것은 완전성이 아니다. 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하나의 음악이 있어요. 음악이 있는데 그 음악에서 우리가 어떤 아름다움을 느꼈다고 쳐요. 어떤, 어떤 음악을 듣고 가사가 없는 그냥 기악 음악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어떤 아름다움을 느꼈어요. 그랬는데 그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어떤 대상의 완전성을 갖고 있는 거지?
라고 물어보는 순간 기악음악은 가사도 없고 또 어떤 완전성의 대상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아름다운 느낌을 줬다면 그것은 왜 그럴까? 이런 것을 의문점을 갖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래서 칸트는 그것이 완전성이 아니라 어떤 대상의 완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그 대상 내에 형식적인, 형식적인 어떤 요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유의 관계, 그러니까 어떤 형식적인 비율도, 형식적인 요소들이 가지고 있는 관계가 우리의 인식 능력에 어떤 유의를 일으키, 불러일으키면서 우리가 그것을 아름답다고 판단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방식으로 그 과거의 존재론 미학을 아주 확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무엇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게 아니라 그 표상이 가지고 있는 어떤 요소들이 가지고 있는 긴장관계에서 아름다움이 존립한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음악에서 계속 그 어떤 비트가 계속 울려요. 울리는데 어, 어, 어디 가면은 끊어져요. 또 어떤 선율이 계속 반복되는데 조금씩 바뀌면서 흘러가요. 이런 것들 속에서 그 같은 것의 반복과 새로운 것의 시작이 우리의 어떤 인식 능력들의 긴장관계를 유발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아름답다고 생각한다고 생각하는 게 칸트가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다음으로는 어, 내용미학의 그 시작점에 서 있는 헤겔의 예술철학인데요. 어, 형식미학은 기본적으로는 미의 원형을 자연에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예술가들은 자연물을 잘 모방해야 하는 거예요. 자연물에 있는 어떤 긴장관계를 잘 모사하는 사람이, 어, 잘 모방하는 사람이 어, 좋은 작가 혹은 좋은 예술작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헤겔은 그렇게 생각, 그걸 또 뒤집어요. 뒤집어서 헤겔은 자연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술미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자연에, 자연이라는 예술품이 있어요. 여기 제가 장미꽃을 하나 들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장미꽃의 제작자는 누구죠? 라고 물어보면 이 제작자는 신이겠죠. 그죠? 그래서 신이 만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의 장미꽃 그림과 장미꽃, 진짜 장미꽃, 살아있는 장미꽃이 있다면 이것은 살아서 계속 움직이고 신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가장 완, 어, 그런 점에서 완벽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인간이 그린 꽃은 비록 살아있지도 않고 어, 꽃에 비해서 어떤 생동감이 떨어지지만 그것은 누가 만든 거예요? 그 창작자가 누구예요? 자연의 창작자가 신인데 비해서 이 그림의 창작자는 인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헤겔은 아, 신이 창조한 인간, 그리고 인간이 스스로 이것을 의식하면서 만든 작품이 스스로를 의식할 수 없는 꽃보다 생동감은 떨어지지만 훨씬 더 위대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신이 직접 만든 것이 아니라 신이 만든 인간, 그 인간이 만든 예술이 훨씬 더 어, 어떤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던 게 어, 헤겔의 어떤 큰 전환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완전성, 완전성을 강조하는 거에서 형식을 강조하는 걸로, 그리고 자연미를 강조하는 거에서 예술미를 강조하는 것으로 넘어가는 그런 지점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뭐 플라톤의 향연이라는 책인데요. 어, 플라톤은 기원전 사백이십팔 년부터 기원전 사백이십칠 년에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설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설들이 있지만, 그래서 그리스의 사상가고요. 소크라테스의 제자고 아리스토텔레스의 스승입니다. 많은 저술을 남겼는데요. 그 중에 향연이라는 책은 어, 아까 말했듯이 에로스 혹은 사랑에 대해서 찬양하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고대 그리스인들은 전 시간에 말했던 것처럼 그 진선미가 일치한다고 생각했어요. 일치한다고 생각해서 어, 우리가 어떤 사람이 아름다운 무엇에 빠져 있다면 그 사람은 그냥 그 아름다운 것에 빠져 있기만 한 게 아니라 그 아름다운 것 자체를 향해 올라가는, 그리고 어, 진리, 정의, 아름다움, 이 일치인 그 자체를 향해 올라가고 있는 시작점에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사회화가 되어 있고 지금 대학에 와 있고 또 누가 시키지도 감시하지도 않는데 이 강의를 듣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그렇게 듣게 되기까지의 오늘날 여러분들의 이렇게 사회화된 모습은 원래 그랬습니까? 아니면 이런저런 과정을 통해서 그렇게 된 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려, 유년 시절에 아니면 그거보다 더 어렸을 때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그런 자연이었을 거예요. 자연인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자연인이 지금 오늘날 문화화돼 있거든요. 문화화되어 있는데 그 문화화를 할 때 가장 강력한 방법이 뭘까요? 뭐 칭찬도 있을 수 있겠죠. 또 이런저런 훈육도 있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문화가 자연인을 어, 어떤 지성을 갖추게, 갖추, 지성과 도덕성을 갖추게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부과하는 방법은 강제예요. 그래서 버리고 또 강력하게는 체벌이죠. 그래서 어, 우리는 누구나 달면 삼키고 쓰면 뱉고 싶죠. 장난감 혼자 가지고 놀고 싶고 맛있는 거 혼자 다 먹고 싶고 치우기 싫고 뭐 이런 기본적인 우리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어떤 지성을 갖춘 혹은 해야 될, 해야 될 짓과 하지 말아야 될 짓을 구별하는 도덕성을 갖춘, 그리고 나름대로 자기를 규율하면서 이렇게 아무도 감시하지 않는데 작, 어, 강의를 듣는 사람이 되게 만들려면 기본적으로는 강제에 기반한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강제에 기반하는데, 아, 자연인을 강, 이쪽에 이제 자연인이 있고 반대쪽에 문화가 있다 칩시다. 그러면 이 자연인은 그대로 가만히 놔두면 절대 문화화 되지 않아요. 이 자연인을 어떤 방식으로 강제로 이쪽으로 끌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화화 시키는데 이 자연인과 문화 사이에는 엄청난 심연이 가로놓여 있어요. 그 가로놓여 있는 심연을 어, 때로는 강력한 체벌을 통해서, 또 때로는 이런저런 훈육과 계속 타이름 그리고 협박들을 통해서 지금 문화화 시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날 지성과 도덕성을 갖춘 인간이 되어 있는데, 이런 방식으로 자연인을 강제로 문화화시키면 비문화적이고 비사회적인 속성이 사라지긴 해요. 그런데 문화적으로 긍정적인 속성, 이런저런 하고 싶은 에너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회화가 우리 사회에서 교육을 강력하게 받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욕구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적어지는 것 같아요? 욕구가 적어져요. 그러니까 문화의 내에서는 크게 사고치지 않지만 스스로는 무엇도 하고 싶지 않은 인간으로 성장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이 자연인을 에너지로 가득 차 있는, 이런저런 하고 싶은 것으로 가득 차 있는 어떤 들쭉날쭉한, 그리고 비문화적이고 비, 어, 비문화적인 또 비사회적인 속성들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이 자연인을 강제로 문화화시키면서 동시에 에너지가 전체적으로 깎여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무기력한 인간이 되어갑니다. 그런데 문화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미, 그리고 그것을 추구하는 것을 사랑, 에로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것은 자연인인 인간에게 어, 갖고 싶고 같이 있고 싶고 달달한 것일까요? 아니면 괴롭고 피하고 싶고 싫은 것일까요? 이렇게 생각해보면 미라는 것은 자연인인 인간에게도 달달한 겁니다. 그래서 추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인간이 강제를 통해서 문화화되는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자발적인 의지에 의해서 문화화시킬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죠? 그 지점에 아름다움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이 곧 그 플라톤의 향연에 보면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 시간에 한번 에로스의 사다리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어, 올바르게 에로스 관련 일들을 향해가는, 혹은 다른 이들에게 이끌리는 것이란, 다른 이들에게 이끌리는 것이란, 쉽게 말하면 그냥 누군가에 확 빠져가지고 침 질질 흘리면서 가는 거예요. 것이란 바로 이러, 이것이니까요. 즉, 이 아름다운 것으로부터, 그래서 내 앞에 있는 그 개별자, 어떤 여, 어떤 사람의 아름다움으로부터 시작하여 저 아름다운 것을 목표로, 저 아름다운 것은 아름다운 것 자체겠죠. 목표로 늘 올라가는 것 말입니다. 그래서 아까 자연인이 미에 이끌려서 문화적으로 상승하는 거죠. 상승하는 그 다리를 지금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사다리를 이용하는 것처럼, 이용하는 사람처럼 그는 하나에서, 하나에서부터 둘로, 둘에서부터 모든 아름다운 몸들로. 어, 어떻게 보면 이거는 지금 약간 바람 피운 거 아닌가요? 쉽게 생각하면 이, 얘가 좋다, 쟤가 좋다, 그런 거예요. 그런데 한술 더 떠서 모든 아름다운 몸들로, 그리고 아름다운 몸들에서부터 아름다운 행실로, 이 행실이 이제 도덕성으로 되는 겁니다. 뭐 쉽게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 혹시 학교 선생님이 좋아가지고 그 과목을 열심히 했던 적 없으세요? 이렇게 쉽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서-, 좋은 선생님 앞에서는 항상 행동도 조신하게 선생님의 마음에 들게 행동하려고 하고, 또 그 과목은 특별히 열심히 공부하고 이랬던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어떤 강제에 의해서가 아니라 아름다움에 대해서 이끌림을 통해서 한 인간을 문화화시킬 수 있다. 이런 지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행실들로, 그리고 행실들에서부터 아름다운 배움들로, 그래서 지적이고 진리에 해당하는 거죠. 그리고 그 배움들로부터 마침내 저 배움, 즉 다름 아닌 저 아름다운 것 자체, 아름다운 자체에 대한 배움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마침내 그 아름다운 바로 그것 자체를 알게 되는 것이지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그 지점을 여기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움 자체라는 것은 고대인들에게는 아름다움, 진선미가 일치해요. 그래서 아름다운 것, 정의로운 것, 그리고 진리인 것, 이것들이 서로 일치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리스토텔레스도, 아까 플라톤의 제자라고 했던 아리스토텔레스도 같이 공유하고 있는 생각이에요. 행복은 가장 좋고, 여러분 이게 좋다는 말이 다른 한문으로 바꿔보면 선이에요. 좋을 선, 선이고, 진선미 할 때 선이고, 고귀하고 영원한 진리, 고귀한, 그리고 가장 즐거운 것, 아름다운 것인 거죠. 이 세 가지는 델로스의 비명에 새겨진 것처럼 분리되지 않는다 라고 지금 아리스토텔레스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이 그래서 어떤 진선미 일체의, 일치의 어떤 좋음의 혹은 아름다움의 이데아를 향해서 가는 가장 비폭력적이고 자발적인 방식으로 지금 에로스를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관점들을 가지고 읽어보면 안에 보면 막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아, 이 세상에서 가장 용맹스러운 군대는 뭘까? 누군가 그래 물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가장 아름다운 군대라는 것은 게이 군대라는 거예요.
어, 왜 게이 군대가 가장 아름답지? 아니 가장 용맹하지? 라고 물으면 그 이제 설명을 쭉 합니다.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 아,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비겁한 행동을 보이는 것이 가장 치욕스러울 거란 거예요. 그래서 남남 커플로 이루어진 부대가 있다면 당시에 남남 커플이라는 것은 비슷한 연배의 남남 커플이 아니고요. 장년의 남성과 이제 수염이 막 자라기 시작하는 남성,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중학생 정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사십 대 정도 되는 남자, 사십 대 정도 되는 남자는 당시에 기성세대예요. 정, 엘리트들이고, 그리고 어, 중학생 정도 되는 남자는 이제 사회로 들어오는 새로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후견인처럼 데리고 다니면서 운동도 하고 사랑도 하고 육체적, 정신적, 심리적 모든 사랑을 나누고, 그런 게 그냥 문화로서 그 존중되던 시대였어요. 너무 어, 지금처럼 이상하게 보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이 커플로 부대가 이루어져 있다면 서로의 사랑하는 사람에게 치욕스러운 모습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모두 다 열심히 할 거 아니냐. 그것도 자발적으로, 이런 게 이야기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지금 그런 이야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읽으면 너무 재밌는 책이에요. 그래서 어떤 이데아 혹은 인간의 개념, 그리고 우리가 개별자, 이 개별자들 사이에서 미는 이 사이에 이념상, 고전적 미를 어, 만든다는 게 어, 지금 이 고대 그리스인들, 그래서 지금 완전성이, 이게 완전성인 거죠. 완전성. 그래서 이런 조각상들에 관련된 어떤 미학 이론으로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음, 자, 여러분들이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예를 들면 제가 드라마 잘 안 봐서 지금 생각나는 게 별에서 온 그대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그거 이야기해 봅시다. 자, 별에서 온 그대에서 남자 배우 이름이 뭐죠? 김수현? 예. 별에서 온 그대에서 김수현은 완벽해요? 완벽하지 않아요? 완벽한 남자죠. 그리고 그 완벽한 남자를 쫙 그려 보인단 말이에요. 누군가 그런 드라마를 보고 깊이 빠져들었다면 지금 완전성을 표현한 드라마에 빠져있는 거예요. 또는 뭐 이런 거 생각해 봅시다. 어떤, 어떤 가난한, 그렇지만 의지가 많은 어떤 남성, 어떤 사람이 자기가 뭐 열심히 해가지고 이런저런 역경을 딛고 점점 자기의 이상과 꿈을 이뤄가는 드라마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아, 뭔가 아름다움을 느꼈다면 그것도 역시 완전성 계열의 드라마를 보고 여러분들이 지금 어, 그 드라마를 보고 있는 겁니다. 또 그것과 관련된 그 완전성을 중심으로 한 그런 비평들을 할 수 있는 집안인 거예요, 이게.